오늘은 공포게임을 하겠습니다. 제목은 니코니코상. 이게 뭐냐면 니코니코상은 일본 주택가를 배경으로 한 1인칭 시점에 빠른 속도가 넘치는 공포게임입니다. 플레이어는 도시 전설 속 미소띤 남자 니코니코상으로부터 탈출하여 무시무시한 탈출해야 됩니다. 소문에 따르면 오래된 창고 근처에 누군가가 서 있다고 합니다. 목격자들에 따르면 그 형체는 섬뜩한 미소를 지으며 그들에게 손짓한다고 합니다. 얼마 전 우리 반 남자아이 몇 명이 장난삼아 그곳에 갔는데 그중 몇 명이 실종되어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한번 안으로 들어간 사람은 다시는 돌아오지 못한다고 합니다. 너무 가까이 가지 않으면 괜찮아 라고 계속 다짐했지만 집에 오는 길에는 늘 그 창고가 있는 길을 지나야만 했다. 해가 지고 가로등이 희미하게 깜빡거리자 그 장소는 신비롭고 불안한 무언가로 뒤덮인 듯했습니다.
오, 실시간 번역 잘하네?
이게
잘하지. 요즘 잘해. 골목 깊숙한 곳에서 들려오는 희미한 목소리가 내 머릿속에 울려 퍼져서 나를 분노하게 만들었습니다. 나는 알았다. 걸음을 멈춰야 했다. <laughs> 존댓말했다 반말했다. 내가 알기도 전에 내 발은 이미 어둠 속으로 한 걸음 들어섰습니다. 여기가 그 골목길인가 보다. 뭐 웃는 상이 어딨다는 거지? 오, 왜 이렇게 진짜 같냐 이거. 깜짝이야. 뭐야 저 사람은.
분위기 미쳤다.
학생 같은데? 뭐야? 아, 고양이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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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가 튀어나온 거야? 아, 이렇게 끌려 들어가는 거야? 내가 깨어났을 때 나는 창고 앞에 누워 있었다. 주위를 둘러보니 내가 아는 그 창고였다. 하지만 그 너머의 마을 풍경은 어딘가 이상하게 느껴졌다. 내가 늘 지나다니던 골목은 이제 이상할 정도로 낡아 보였고 기괴한 침묵이 휩싸여 있었다. 혹시 다른 세계일까? 그 생각이 내 마음을 스쳤다. 더 이상 내가 알던 곳이 아니었습니다. 로딩. <laughs> 로딩 로딩이지. 이곳은 다른 세계일 수 있을까? 이 문을 통해서 현실 세계로 돌아갈 수 있을까? 뭔가를 찾아서 열어야만 할 것 같다. 뭔가를 찾아보자. 시작했다. 이걸 열어야 되는데요. 잠겨 있어요. 이거는 에너지 드링크 같은 게 있습니다. 움직임 속도를 올려주고 마시려면 스페이스를 누르래요. 스페이스를 눌러. 마셨어? 와, 개빨라. 어? 지나갔다. 씨. 숨어. 휴지통 안에 숨을 수가 있는데 15초 내에는 다시 못 들어간대. 아무튼 여기가 탈출 지점인 것 같아요. 가볼게요. 망치 같은 거를 좀 찾아오거나 뭐 그래야 될 것 같거든. 어! 내가 풀을 밟은 거죠. 이 장면은 뭐지?
원래 이랬다는 건가? 어우, 저거 뭐 팔이 왜 이렇게 길어? 어머, 웃고 있네. 니코니코상인가 보다. 어, 어, 그랬나봐. 그랬었나봐. 그러면 안 가고 싶어. 잠깐만. 어떡하지? 여기에 멈춰 라고 써있네요. 멈추다. 스탑 표지판이네요. 어, 아, 형. 아! 아! 와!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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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아! 아, 죽어버렸어. 다시 해야 돼. 아, 뭐야, 씨발. 아, <laughs> 잠깐만, 맞냐? 아, 해석을 너무 저기 몰입해가지고. 그냥 꿈이야. 자. 일단 이걸 먹고. 그러니까 제가 나타나서 오면 이거를 딱 빨고 뛰어서 여기 숨어야겠어.
형 너무 어두운데 밝기 조절 안 돼?
자, 스탑 표지판이 저기 있잖아 지금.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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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숨어. 오케이, 이러면 가네요. 그쵸? 인벤토리는 Q를 누르면 있대요. 아, 해머가 있고 뭐 이런 게 여러 가지가 있네요. 잠깐만. 그래서 아니 뭐 어떻게 하지 근데? 계속 그렇게 숨어가면서 해야 되나? 아! 아! 아, 어디? 아! 아! 뭐야 쟤? 쟤 눈이 없나봐. 바본가봐. 발만 개빠르고. <laughs> 아, 쟤를 피하면서 가야 되나봐. 뭐라고 써있는 걸까요? 마냐 회동 교통안전운동 실시 중이래. 아, 여기가, 아, 뭔 소리야 이게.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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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차 소리야? 아, 여기가 차 소리네. 차에 막 글러브 박스 같은데 망치 같은 거 있는데 불나거나 뭐 이거 문 안 열릴 때 망치로 창문 깨고 나오려고 그런 거 못 구하나? 근데 차를 열려면은 망치가 있어야 되잖아. 망치를 위해서 망치를 구할 수는 없으니까 일단 한 대로 가보겠습니다. 일단 얘가 오면은 저 휴지통에 숨자. 저쪽에도 휴지통이 있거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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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온다 온다 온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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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 근데 아, 잠깐만요. 바보네, 쟤. 그냥 보이는데 그냥 숨었는데 이걸 모르네. 잠깐만, 이건 뭘까요? 이건 왜 이럴까요, 이거는? 이게 뭔가 있나? 저기 나무가 생겼어, 갑자기. 뭐야? 망치스! Good. 잠깐만, 휴지통 제발. 제발, 제발. 이건 뭐야? 오미쿠지! 아, 어디? 어디야? 안 보여. 어디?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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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페이스. 먹어, 먹어, 먹어. 개빨라. 달리기 개빠르기! <laughs> 제발, 제발 휴지통. 제발 휴지통 한 번만. 달리기 개빠르기. 제발. 아, 아, 씨. 아씨. 아, 이게 나네. 내가 아까 그 여자였네. 이런 씨발 꿈이었어. <laughs> 아, 잠깐만. 이거 자꾸 해석을 계속하네. 오케이. 나 픽업하고 이제 뭔지 알았어. 느낌 알았어. 어디였지? 여기에서 여기로 가서 여기에 망치 있었지.
세계에서 짧은 치마 입고 시발시발.
오케이, 기다려봐. 요건 뭐야?
아, 여기 이거 있다. 음료수. 이건 뭐야? 못 들어가나 여기? 못 들어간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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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데가 딴 데가.
너 우리 집 강아지가 듣고 있어.
아, 씨.
이쁘게 좀 해주라.
어우, 씨. 어우, 너무 가까이 와 있어. 바로 옆에 있어. 그래. 잠깐만, 이거 먹어야 되거든? 아까 먹은 거? 오미쿠지? 뭔데 이거 왜 이래? Very good luck? Bad luck? 뭔데? 이게 뭐야? 저건 뭐야? 아, 뭐야 저거. 야, bom봄아 잠깐만. 아, 미치겠어. 아우, 미치겠어. bom봄아 꺼져. 여름으로 꺼져버려. 아, 저거 운세 보는 건가 보다.
그럼 이제 시발이 아니라 시아빠라라고 하시면 됩니다.
그지? bom봄이 갔냐? bom봄이 간 거 같지? 야, 근데 쟤가 나보다 휴지통 옆이라 괜찮아. 쟤가 나보다 빠르니까 괜찮거든. 오케이, 갔다. 오케이, 망치로. 아씨, 잠겼어. 다 찾아와야 되나봐. 해머랑 crowbar, chain cutter, key 이렇게. 뭐 아무튼 그런 거 찾으면 돼. 오케이, 이제 이쪽으로 가볼게요. 한 번도 안 가봤거든. 이거 뭐야? 거미 밟아 죽였어. 미안. 어떡하지? 거미 엄마가 나 죽이겠다, 그치? 어떡해? 미안해. 뭐 픽업 떴는데? 뭐야? Investigate. 이거 뭐야? 저 앞에 학교가 있어야 되는데 길이 휘어져 있어서 아무데도 갈 수가 없어요. 절대 가지 마세요. 설령 찾았다 하더라도 아무것도 뭐 발견 못할 겁니다. 가지 말래. 뭐 어떻게 해야 돼? 가야지. 이거 왜 이래? 아! 아씨. 알았어. 아우, 씨, 그냥 안 갈 걸 그냥. 저기, 씨. 이런 시베리안 허스키. 오케이, 알았어. 어? 해머는 먹어져 있네. 아, 죽어도 먹어져 있어. 꿈에서 가지고 오는 거야. 아! <laughs> 잘못 갔어. 올 거야? 살짝 멍청하다니까, 그치? 여기서 앞으로 가면 어떻게 될까? 원래 그거 알지? 등잔 밑이 어둡다고. 따라가, 뒤에서. 뭐야? 등잔 밑 개어둡지가 않네? 잠깐만, 잠깐만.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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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우잔마가 공포게임 비명지를 확률 대 한 번에 깰 확률 뭐가 높은 거 같냐?
네가 나갈 확률 그게 제일 높지. 오케이. 이건 뭐냐? 얘는 위에 삼각형이야? 어? 피자. Obtains cookie, obtained cookie. 구워진 쿠키. 이건 뭐야? 수류탄. 아니야, 아니야. 전등. 뭐야? 여기 이상해. 어? 아, 쿠키를 얻었다예요? 오케이. 아! 아! 아, 내 심장, 씨. 그냥, 씨.
이런 씨앗 봐라 그냥. 씨앗 봐라 하면 식물 그냥 잘 커 그냥. 아니 근데 아유 쿠키는 뭔데 저거. 아야 화장실에서 어떻게 된 거야? 미치겠어. 깜짝 놀랐어. 여자 화장실에서 가서 그렇다고?
방금 놀이터에 있던 물고기 사카밤바스피스라는 고대 물고기야.
사카 밤바스피스? 뭐 말하는 거야? 이거 의자가 왜 이러는 거야? 얘가 사카 밤바스피스라는 거야? 이게 물고기야? 아 물고기네. 웃긴다잉. 야 화장실은 그러면 여자 화장실이라 안 된. 나 여자잖아. 나 여잔데 왜 여자 화장실 가면 안 돼?
참마형 거미 죽여서 뭐 자꾸 더 튀어나오는 거 아니야?
여기 자기 야 사람 있는데 여기? 오메. 없어. 사람 없어. <laughs> 화장실 문을 누가 그렇게 열어. 소리 개 크잖아. 아, <laughs> 여자 화장실은 나 못 가. 무서워서. 야, 사카 밤바스피스 옆에 저거 있다. 어? 사카 밤바스피스 안에 뚫려 있는데? 어머 깜짝이야. 얘 안쪽에도 눈이 있네. 양면이네. Reversible이네 아주. 여긴 뭐야? <gasps> 이거 맵이 좀 넓어. 아! 강아지 너무 귀여웠어. 소리를 지를 수밖에 없어. Give a cookie. 쿠키 먹을랭? 개용 쿠키였나봐. 어디 갔어? 싸가지 없을 때 고맙단 말도 안 하고 그냥 가버리네. 그냥 쿠키 내가 몇 번을 뒤져가지고 지금 가져왔는데 그냥 느낌 안 좋으니까 음료수 먹어. 내 느낌이 안 좋다 했어. 이건 뭐야? 아 여기 또 뭔 일 날 것 같아 이거. 지금 벌써 뛰면 안 돼? 아껴야 돼? 오케이 여기 뭐야? 오케이 오케이 쓰레기통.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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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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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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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마리 죽. 거미가 몇 마리 죽인 거야 내가. 미안해. 네 엄마 불러오지 마. 너? 내가 진짜 사과했어. 거미 왜 많아? 거미 엄마 있을 것 같지 않아 왠지? You need a key to the ruins. 아니 키가 어딨어? 감옥 키. 감옥 키 찾아봐. 어. 어. 어! 뭐! 달려! 달려! 뭐야 이거? 감옥 키 찾았어. 잠깐만. 아! 아 깜짝이야. 아 등신대였어 그냥. 욕한 거 아니에요. 오케이 감옥으로 가. 아 기억력 좋아. 나 무서울 땐 기억력 좋아. 그렇지. 열어. 오케이 오픈. 근데 무서워. 아우 소리 그냥 씨. 빨리 가는 거 먹어. 무서우니까. 언제라도 달릴 수 있게. 뭐야. 아 되게 빨리 끝난다 이거. 음료수. 어! 푸시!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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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인크래프트야 뭐야 이거 씨. 여기 뚝뚝 끊겨. 먹어. 뭐야 이거. 아! 어! 어! 어? <laughs> 아니, 내가 죽이려고 죽인 게 아닌데 어머니, 저 자비를 좀 베풀어 주시옵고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저 거미를 따돌려서 나가서 귀가 있네? 야, 쟤도 아까 그 서랍처럼 움직인다. 안돼, 안돼, 무서워. 이쪽으로 가봐. 푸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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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owbar 아니야 이거? Crowbar 얻었다. 여기서 뭐도 얻어야 되지? Chain cutter. 빨리 달리는 거 먹어. 여기 너무 어두워. 여기 어떻게? 푸시. 푸시. 안돼, 푸시가. 어? 여기로 가야 되나 보다. 아, 여기서 미리 열어놓고 들어가야 되나 봐. 미안해. 잘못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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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여기서 제발요. 씨. 개 무서워. 와, 씨. 웃음거미. 와, 씨. 달걀 귀신. 와, 씨. 나 이제 2개 남았거든? 아, 근데 야, 체인 커터 왠지 거기 있을 것 같다. 그 빨간색 거기 들어가면 그 조진다 그랬던 거기 있을 것 같다, 느낌이. 오케이. 미소 짓는 괴물은 강아지를 몹시 무서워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조금 전에 공격을 받았을 때 뒤에서 달려오는 개 한 마리가 짖는 소리를 들었고 그 개가 어둠 속으로 사라지자 일그러진 미소는 순식간에 사라졌습니다. 만약 우리가 그 개를 찾을 수 있다면 우리는 그 생물을 몰아낼 수 있을지도 몰라요. 나 개 찾았잖아. 개 쿠키 아까 줬잖아. 그치? 잠깐만. 그러면은 아, 거기 무서운데 들어갈 때 들어가기 전에 쿠키를 강아지한테 먹이면 거기에 가나 보다. 그지? 나 근데 강아지한테 아까 쿠키 주고 내가 죽었잖아. 그지? 아까 막 운세 한번 딱 싹 치르고 가자. Very good luck. 미쳤다 이거야. 아! 아! 아, 깜짝이야. 아, 제발 하지마. 죄송해요, 죄송해요. 사과했잖아요. 사과했잖아요. 강아지 어디 있었지? 강아지 여기 어디 있었나? 거미 너 왜 왔어? 죽고 싶어? 야, 강아지 어디 있었지? 여긴가? 아, 여기 있다. 야, 강아지가 쿠키 줘가지고 지금 어디 갔지? 가는 길에 있나? 가자. 뭐라고? 자, 가보자 거기로. 지금 체인 커터 해야 되거든. 아! 아우! 깜짝이야. 아, 달리기가 왜 이렇게 빠른 거야? 이런 씨바스리가. 술이야 술. 욕한 거 아니야. 아니 근데 멍멍이한테 쿠키를 주면 그럼 얘가 어디로 가는 건데 이 새끼야. 아, 혹시 여자 화장실에 가나? 여자 화장실에 그 귀신이 아까 있었잖아. 내가 죽었잖아. 근데 으아! 아! <laughs> 으아! 잠깐만, 캔 좀 먹자. 저거 뭐야? 아니 저거 뭐야?
아, 잠깐만, 뛰는 게 없어. 저 뭐야 저게. 뭐야 저게. 아우, 깜짝이야. 뚜비야? 아, 뭐, 갔냐? 아, 이렇게 하고 여자 화장실을 봐야 되나? 쟤를 없앤 다음에? 이미 뚫렸을 거 아니야, 그치? 그렇네. 야, 오픈. 없는데? 피가. 어! 오케이! 키! 키 얻었어. 나이스. 잠깐만, 그러면 다 얻었어. 체인 커터만 얻으면 되거든? 그러면 거기네.
형 너무 강령.
거기밖에 없다, 그지? 자동차 길어졌던 그곳. 조심해야 돼, 이거. 이거 좀 많이 챙겨가야 돼, 지금. 아! 아! 들어가! 아! 씨! 아니, 씨벨럼. 프랑스어로 꽃미남이란 뜻이죠. 갱지스, 쿠키스, 무거스. 이렇게 하면 여기 강아지가 와서 기다려야 되는데, 여기서. 안 그러면 뭐 나 죽는 거 아니야, 이거? 여기? 그냥? 저기 딱, 야, 저거 뭔데 저렇게 빨라, 저거는. 야, 우사인 볼트 데리고 오면 어떡하냐, 내가. 이런 씨발점. 태초마을의 또 다른 뜻이죠.
속보 숨소리 때문에 와이프가 방문을 열어봐.
<laughs> 속보긴 하다, 그지? 가줄래? 아, 씨, 잠깐만. 아, 또 왔어. 뭐야, 달리기가 너무 빨라. <laughs> 잠깐만, 근데 thinking 좀 할게요. 체인 커터만 얻으면 되는데 지금 쟤를 어떻게 하지?
이제 죽을 때마다 드립쳐야 돼서 신중하게 플레이할 필요가 생김.
나 분석하려고 하지 마. 다음 드립 기다리지 마. 아니, 어떻게 해야 될까? 잠깐만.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 쟤를 끌어당겨서 숨어야 돼. 기 좀 모으고 들어갔다가 먹고. 개 뛰어! 개 뛰어! 하나 더 먹어, 씨! 하나 더 먹어! 아! 아!
형 강아지가 웃는 얼굴인 사람한테만 효과 있다고 아까 써 있었어.
꿈이었다. 웃는 얼굴인 사람한테만 효과 있다고? 아, 방금 그런 개는 뭐야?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 저기를 그냥 가지 마는 거고 체인 커터는 다른 곳에 있는 걸 수도 있어. 본사 한번 보고 good luck 나올 때까지. Excellent luck 떴다. 어? 왜 갑자기 둥둥이래? Excellent luck 뜨고 나서 어디 가야 되나? 아, 그런 거 아니야? 어? 이거 뭐야? 여기 안 와봤지? 이곳은 불안정합니다. 물체가 불규칙하게 흔들리며 무작위로 사라지고 다시 나타납니다. 어제는 분명히 있었던 문이 이제 바닥에 널브러져 있고 방금 전까지 내 앞에 있던 계단이 사라집니다. 이 세상은 살아있는 듯하고 마치 우리를 시험하는 듯합니다. 이곳을 지나가는 누군가 이 메시지를 발견하면 서둘러 출구를 찾으세요. 여기에 머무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당신은 자아의식을 잃게 됩니다. 제발 아직 할 수 있는 동안 빨리 하세요. 오케이, 알았어. 빨리 할게. 이거 뭐야? 해머! 아, 해머로 이거 뚫어서 여기로 들어가는 거네.
어? 이거 뭐야? 내 생각에 난 정신이 나가는 것 같아요. 하하하하. 웃음이 나지 않을 수가 없네요. 현실 세계로 돌아갈 방법은 없어. 하하하. 아, 너무 배고프다. 여기 들어온 놈들 다 잡아먹을까봐. 아, 이 사람 못 나갔네. 못 나가고 정신 이상해졌네. 이거 뭐라고 써있는 거야? 와라와라 학당이래. 와라와라? 어?
니코니코들 창고?
저거 뭐야? 아! 뭐야 이 사랑니 같은 놈아. 그냥 짜져있어 그냥. 씨. 어? 아, 아, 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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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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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뭐야? 여기까지 따라오나? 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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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빼로, 빼로, 빼로? 와, 개 무서워. 근데 이상해, 소리가. 빨리 가자. 나왔으니까 쟤. 여기 어디야? 자전거 보관소. 자전거 보관소에 자전거 훔치는 놈이 체인 커터 놓고 갔을 수 있거든? 야, 없는 것 같아. 여기 아니고 페이크고. 뭐야? 아, 타이어. 오케이, 드디어 체인 커터. 씨, 미친 다 찾았어. 이제 가면 돼. 집에 가면 돼. 돌아가자, 돌아가자. 깜짝이야. 아, 여기 근처에 있는 봐. 저거야? 사랑니? 저기서 쉬고 있네. 오케이, 다 왔어, 다 왔어. 사랑니 저기 있고. 귀여워 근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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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씨봉방 꺼 그냥 꿈이었다. 아, 잠깐만, 다 있잖아, 그지? 열면 되네. 잠깐만 열어봐. 그래, 뭐야, 탈출. 오케이. 아, 더 있어? 현실 세계야 여기가? 이건 뭐야 이 새끼는. 찾고 있습니다. 25살, 2015년. 아, 여기가 어? 뭐야 이거 담배꼭지가 왜 이렇게 커? 이상하잖아 여기. 어! 아! 어! 아! 어! 아! <laughs> 여기까지 따라왔어. 어디로 가야 돼? Go all of them? 뭐? 어? 아! 아이씨, 글씨 죽어! 아유, 미치겠네 그냥. 야, 음료 왜 마이너스 99개야? 아, 벌써 왔어? Can't escape? 뭐? 탈출할 수 없다고? 여기로 갈 거야? 그럼 새끼야. 여기로 갈 거야? 피해 갈 거야? 아니, 이 세계에서 현실 세계로 못 가는 거였어? 가고 싶어. 뭐라고? 킵 러닝. 오케이, 여기다. Go go go. 그래, 여기지. 으아, 사랑니. 으아, 여기지, 여기지. 오른쪽이지, 막혔지. 왼쪽이지, 막혔지. 아우! 나 긴박한 상황에서 길 잘해요. 오케이. 여기서 Turn left. 오케이. 여기서 하면은 사랑니. 오케이. 여기서 turn left and turn left and go and turn right. 물고기 stop run. 아, not stopping이래. 뭐야 이거. 멈추지 말래. 웃으래. 웃으라고? 이거 꼬마 사랑니 탈출한다 나 이제 새끼들아. 이거 뭐, 피했지? 운이 좋았. 아, 오, 아, 어, 아, 어, 아, 아, when, 오, wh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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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 피해! 아이씨. 아니 열렸잖아. <laughs> 열렸는데. 아, 들어갔으면 됐는데. 씨. 여기서 빼로빼로가 있으니까 여기서 좌회전해서 쿵쾅쾅 하면은 열리고 바로 들어가서 두 번 눌러야 되는 거 소름이네. 씨. 점프를 못하니 죽잖아. 그러면 쌍놈의 거! 아, 비어, 이거 <laughs> 죄송합니다. 아! 아이씨. 계열받네 그냥. 이거 fake고 위로 달리고 여기서 왼쪽으로 피해서 하나 떨어지는 거 조심하고 피하고 하나 더 떨어질 수 있어. 피하고 하나 더 떨어질 수 있어. 피하고 하나 더 떨어질 수 있지 않아. 세 번이면 끝이지. 여기서 바로 다 들고 <laughs> Nice.
좀 전에 유튜브 멈춘 거 9분 보였어. 바로 치지직 킴.
안 오게. 아, 바로 앞에 있어. 문 닫아. 배후에서 울리는 웃음소리를 뿌리치듯 오로지 달려갔다. 갑자기 나는 창고 앞에 누워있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 무시무시하게 미소 짓던 괴물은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다. 떨리는 손은 내가 정말로 현실로 돌아왔다는 사실을 믿을 수가 없는 듯했다. 집에 돌아왔을 때 가족들은 제가 무사한 것을 보고 안도하며 걱정돼서 실종 신고를 했다고 말했습니다.
両親 が厳し
가족들은 제가 무사히 돌아온 것에 안도의 눈물을 흘렸지만 부모님은 저를 엄하게 꾸짖으셨습니다. 하지만 이런 이상한 사건들 가운데서도 마음이 따뜻해지는 순간이 하나 있었습니다.
で
저승에서 개를 만났어요. 마치 무언가에 이끌린 듯 그 개랑 함께 있었고 결국 우리들은 함께 현실 세계로 탈출하는 데 성공했어요. 이거 누가 봐도 이거 유령개잖아 이거. 이게 무슨 개야. 그 후 개는 주인과 재회를 했고 눈물을 흘리며 껴안았습니다.
귀엽네요.
그 이후로 시간이 좀 흘렀지만 가끔씩 그 개를 찾아가요.
くれ ている。
이제 우리는 깊은 유대감을 공유하고 있으며 그 무서운 경험을 떠올릴 때마다 개와 함께한 따뜻한 추억이 나를 구해줍니다.
전쟁.
예, 망망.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 창고는 철거되었습니다. 자연스럽게 그 후로는 아무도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엔딩 2 One person and one dog. 아, 엔딩 1이 있어 그러면? 강아지 안 챙기면 1인가? 근데 아이템 다 있을 거 아니야, 내가 지금 해놨으니까. 아, 없다. 게임을 나가다.
우주하마 우주랑 하마를 합치면 uzuhama, 목도리랑 도마뱀을 합치면 목도리 도마뱀 나.